자, 오늘은 햄스트링 스트레치를 해 보실 거예요. 허벅지 뒷면에 근육을 스트레칭을 하시는 건데요. 자, 다리가 붓거나 또는 허리가 타이트하거나 자세가 좋지 않을 때에도 이 햄스트링이 타이트할 때 그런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한번 해 보시면서 전체적인 몸의 순환을 한번 도와볼게요. 첫 동작은 누우셔서 한 다리를 구부렸다 폈다 하시면서 하는 스트레칭이에요. 자, 하늘 보고 등 대고 누워실 거예요. 누운 상태에서 밑에 다리를 쭉 펴셔도 되고 구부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핀 상태에 그대로 무릎을 한 다리를 들고 이 상태에서 한 다리를 쭉 폈다가 구부렸다가. 다가 구부렸다가 하는데, 자 다리를 드는 순간 이 엉덩이, 골반이 같이 따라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게 아니라 바닥과 천장이랑 판판하게 골반을 납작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게 움직여지지 않게 이 골반이 그대로 판판한 걸 유지를 하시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요. 다리를 들어서 필 때도 골반이 따라서 돌아오지 않게. 그거 유지하세요. 그래서 엉덩이 뼈가 내 밑에 다리 쪽으로 쭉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이렇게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반대 다리도 다리 들때 골반이 따라가지 않도록 납작하게 하시고 이렇게 판판한 골반 그거랑 다르게 별개로 위에 다리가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자, 이 상태, 그 다음은 오른 다리를 든 상태로, 자, 밑에 다리 쭉펴 볼게요. 오른 다리를 든 상태로 작게 서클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당연히 골반이 따라 움직이면 안 되고, 골반 항상 판판하게, 그리고 골반 전체가 이렇게 왔다갔다 움직이지 않게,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는데, 다리가 서클, 또 밖으로도 서클, 이렇게 하실 수 있게. 반대 다리도 다리 드는 순간부터 이 골반을 유지해요. 유지한 상태 그대로 핀 상태에 만약에 햄스트링이 타이트하셔서 어 다리가 잘안 펴지시는 분들은 구부린 상태여도 돼요. 자, 무릎에서부터 허벅지까지 일직선이 유지가 되고 이 상태로 서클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부러 구부리지는 않으셨으면 해요. 가능한 한 필려고 노력을 하는 상태를 유지를 하시고 이렇게 서클을 해주시는 거꼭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은 두 다리 같이, 두 다리 같이 든 상태에서 구부렸다, 폈다. 엉덩이 구부렸다, 폈다. 따라가지 않게 구부렸다, 폈다. 포인 하셔도 되고, 플렉스 하셔도 되고. 저는 플렉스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훨씬 더 뒷근육의 느낌을 빨리 느끼실 수 있어요. 쭉. 이렇게 쭉 폈을 때 보면은 이렇게 다리를 피고 빤빤하게 앉아 있는 모습을 그대로 누워놓은것 같죠. 그 니은 자, 니은 자로 지금 앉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의자에 앉아 있는 모습이랑 같죠. 자, 다리를 피고 바닥에 허리 꼿꼿하게 앉아 있는 모습, 누워서 그내 네 모습을 생각하면서 이런거 같이 해보실 거고, 그 다음은 자 누워서 우리 스트레칭 하시는 거, 한 다리 무릎을 이렇게 당겨 당겨주세요. 이때 골반이 따라 돌아가지 않게 밑에 다리 밑으로 쭉 골반도 밑으로 쭉 길어지게 이 상태 호흡 몇번 하시면서 침착하게 이 뒷근육 늘어나는 거이 골반 앞에도 릴리즈 하는 거 느껴보시고 이 상태에서 가능한 만큼만 다리를 펴서 쭉 스트레칭을 하시는 거예요 후 보인 하셔도 되고 플렉스 하셔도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사이드 자, 사이드로 갈때이 반대쪽 골반이 따라가려고 그래요. 그죠? 이 손을 지그시 잡아주시고, 가능한 만큼만 이렇게 당겨주세요. 호흡하시면서, 후. 어느 정도 됐으면 여기에서도 다리를 이렇게 펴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볐다, 으브렸다 반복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 동작은 다리를 쭉핀 상태에서 약간 안짱을 만들어요. 발목을. 발목을 안짱을 만들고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골반을 잡아주셔도 돼요. 잡은 상태에서 안쪽으로 크로스를 만드시는 거예요. 다리를 네, 반대쪽으로 가로지르게. 한숨 한 번, and, 후, 발목 살짝 안짱. 그럼 바깥쪽이 당기시는 게 발목 끝까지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잘 되시면은 자 지금은 크로스를 했는데 이제 조금 더 반대 어깨 쪽으로 다리를 더 크로스를 하실 거예요. 훨씬 더 자극이 오시는 게 느껴지시죠? 쭉 바깥쪽 다시 가운데에서 어깨 쪽 반대 어깨. 내가 지금 오른 다리면 왼쪽 어깨 쪽으로 대각선을 가로지르듯이 가주시는 거. 쫙 바깥쪽이 스트레칭이 느껴지실 거예요. 앤둘 자, 그 다음 다리를 구부린 상태로 하셔도 되고요. 밑에 다리 쭉 펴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구부린 상태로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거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다리를 쭉쭉 받드망을 차주시는 거 되시는 분들은 다리를 핀 상태에서 쭉쭉 받드망을 쭉 킥을 차주시는 거예요. 천장으로 그래서 동적인 스트레칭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하셔도 돼요. 그대로 옆으로 누우셔서 아까 했던 사이드 스트레칭을 하셨으니까 이제 바드망을 하실 거예요. 자, 이 다리를 옆으로 이렇게 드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자, 받드망 다리를 찰 때는 위에 다리를 턴 아웃을 하시는 거예요. 턴 아웃을 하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는 거. 처음에는 크지 않게 하셔도 되고 자, 어느 정도 골반이 웜업이 됐다 하면은 뻥뻥 차주세요 귀 옆으로 어깨 쪽으로 뻥뻥 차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바뜨망을 앞으로도 차고 옆으로도 차는 거 하실 거예요 마무리는 우리 사자 스트레치 한 다리 구부리고 한 다리를 턴 아웃 발목이 바깥쪽으로 나가시는 게 좋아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끌어당기면서 스트레치 이때 꼬리뼈가 밑으로 늘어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쪽, 또 이쪽도. 반대 다리도 이렇게 해서 무릎 뒤나 무릎 앞을 잡고 스트레치. 턱이 들리거나 골반이 들리거나 하지 않도록 뒷목 길게, 꼬리뼈도 밑으로 길게 거기에서 내가 숨과 함께, 호흡과 함께 지그시 당겨주는 스트레치. 앉아서도 하실 수 있고, 이렇게 누워서도 하실 수 있어요. 둘. 가능하신 분들은 윗다리 이렇게 피셔도 돼요. 핀 상태에서 당겨주셔도 좋아요. 음, 이런 동작도 응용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햄스트링을 조금 스트레칭도 하시면서 우리 동적인 운동과 함께 릴리즈 해주시는 운동 스트레칭 같이 해보셨어요. 앞으로 선생님들이랑 같이 리듬 있게 쭉 연결해서 해보실게요. 자, 등 대고 하늘 보고 쭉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후싱글렉 스트레치 오른 다리 구부려서 그대로 위로만 쭉 발끝 천장 그대로 구부렸다가 둘, 이렇게 열개 셋, 호흡과 함께 리듬 있게 넷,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좋아요. 그대로 써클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엔, 하나, 여섯 개, 둘, 발끝 길게, 셋, 넷, 무릎도 길게, 다섯, 여섯, 좋아요. 구부리시고. 반대다리 똑같이 구부린 상태에서 위로만 하나, 구부렸다 폈다 둘, 셋 자, 이때 밑에 다리 신경 쓰세요. 발등 다 길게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호흡하시고 여덟, 두번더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서클 안쪽으로 하나, 앤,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 대 하나, 에, 둘, 에, 셋, 앤, 넷, 넷, 에, 무릎 길게 다섯, 여섯, 좋아요. 그대로 내려놓고 한숨, 후, 자, 이제 똑같이 두 다리를 같이 할 거예요. 두 다리, 한 다리씩 들어서 두 다리 구부린 상태, 자, 이 상태로 같이 구부렸다, 폈다, 열 개, 하나. 엉덩이 무겁게 내려놓고 둘코인 플렉스 넣어주시면 좋고요 셋안 되시면 포인으로만 넷둘 다섯 둘 플렉스 둘 일곱 둘 여덟 두번더 아홉 마지막 열 좋아요 그대로 한 다리씩 내려놓고 밑으로 쭉 한숨. 후, 오른다리 먼저 스트레칭 해볼게요. 오른다리 구부려서 그대로 손잡고 그냥 후, 엉덩이 골반 무겁게, 후, 밑에 다리도 따라오지 않게 무겁게, 길게 한숨, 마지막, 후, 자 이제서 땡긴 상태에서 다리 위로 스트레치 무릎 또는 종아리 또는 허벅지 편안한 곳 잡으시고 조금 더 햄스트링 늘려주세요. 항상 호흡과 함께 조금 조금씩 더 해보시려고 노력해보시고 이때 밑에 다리 들뜨지 않게 밑에 다리 무겁게 길게 내려놓으세요. 자 그대로 구부려서 그대로 사이드로 옆으로 돌려서 턴 아웃 무릎 뒤끌어 한듯이 잡고 호흡 후 반대쪽 골반 따라오지 않게 지그시 M, 후 편안하게 무릎 잡아서 후자그 상태에서 다리 가능한 만큼 만 한번 펴 볼게요 스트레치 후 반대쪽 골반 뜨지 않아요 후 네, 밑에 다리도 길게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쉬지 않아요. 후. 자, 구부려서 가운데로 가지고 오시고 그대로 플렉스로 안쪽으로. 자, 오른 다리면 왼쪽 어깨 쪽으로 조금 크로스로 가세요. 후. 들려진 다리쪽 골반 돌아가지 않게 엉덩이 무겁게. 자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어깨 쪽으로 크로스 앤후 바깥쪽 허벅지 땡기실 수 있게 정강이 발목도 땡기셔도 괜찮아요 다자 구부려서 내려놓고 반대쪽 똑같아요 후 무릎 구부려서 그대로 스트레치 호흡 후 후, 후, 밑에 다리도 길게, 후. 자, 그대로 천장으로 쭉 펴주셔서 가능한 만큼 당겨주실게요, 조금. 후, 골반 돌아가지 않게, 골반 바닥과 천장과 평평하게, 후. 안 잡히시면 당연히 수건이나 뭐 매직 서클이나 어떤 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자, 구부려서 사이드로 후. 자, 반대쪽 골반 따라가지 않는 거 보이시죠? 그대로 무겁게 후, 후. 자, 이제 다리 펴서 쭉 사이드 스트레치. 후 시원하게. 후후한반더후 후. 가운데로 가지고 오시고 자 플렉스로 안짱으로 우리 크로스 후 그쪽 골반 돌아가지 않게 바닥에 딱 박아두세요 a 후후 이제 조금 더 어깨 쪽으로 크로스 대각선으로 스트레치 해볼게요. 쭉 엉덩이 뜨지 않게 후앤쭉앤 and and 좋아요. 밑으로 내려놓으시고 한숨 후자 이제는 한 다리씩 가뜸한 킥을 차실 거예요. 팔 약간 펴서 옆으로 T자처럼 넓게 좋아요. 오른 다리부터 열 번씩 시작. 하나, 엔, 둘, 밑에 다리 무겁게. 셋, 엔, 넷, 엔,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무릎, 여덟, 아홉, 마지막 열한 숨. 후한번더 반복해요. 같은 다리예요. 준비, 발등 무릎 길게. 하나, 엔, 둘, 엔, 셋. 밑에 다리 무거워요. 넷. 그대로. 다섯. 엔. 여섯. 엔. 일곱. 엔. 여덟. 엔. 아홉. 엔. 열. 좋아요. 자, 이제 사이드로 같은 다리예요. 그 다리 그대로 사이드. 킥. 시작. 하나. 엔. 둘. 엔. 셋. 엔. 넷. 몸뭐 흔들거리지 않게. 엔. 여섯. 엔. 일곱, 밑에 다리 뜨지 않게 여덟, 앤 아홉, 앤 열, 좋아요, 한숨, 후등쭉 피고 시선 멀리 시작 하나, 엔 둘, 엔 셋, 엔 넷, 엔 다섯 무릎 펴고 여섯 발등 길게 일곱, 앤 여덟, 앤 아홉, 앤열 좋아요. 하늘 보고 누워서 이제 반대다리 다시 들어가요. 다리 쭉 펴시고 왼다리 뻥뻥 찰게요. 하나, 엔, 둘 엔, 셋, 엔, 넷, 엔, 다섯, 엔, 여섯, 베임 주고 일곱, 엔, 여덟, 엔, 아홉, 엔, 열. 내려놓고 한숨. 후. 다시 시작. 하나, 엔, 두, 엔, 셋, 엔, 넷, 엔, 다섯, 엔, 여섯, 엔, 일곱, 엔, 여덟, 엔, 아홉, 엔, 열. 좋아요. 이제 사이드. 그 다리 그대로 찰 거예요. 턴 아웃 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무릎 길게. 둘, 엔, 셋, 엔, 넷, 엔 다섯 엔 여섯 엔 일곱 엔 여덟 엔 아홉 엔열 좋아요 한숨 흐 바빠도 힘줄거다 주시면서 시작 하나 엔 무릎 펴고 둘엔셋 발길 길게 넷 밑에 다리로 다섯 엔 여섯 엔 일곱 어깨 힘 여덟 엔 아홉. 앤열 좋아요 한눈에 보고 한숨 후자 이제 다 했어요 스트레치 하실 거예요 한 다리씩 사자 다리 스트레치 아시죠 사자로 구부려서 손으로 지그시 호흡 네번후 엉덩이 무겁게 골반 돌아가지 않게 호두번 호흡 더후 한번더후 좋아요. 천천히 발 바꾸실 거예요. 준비 잡고, 앤 후, 앤후 등두 길게, 머리도 길게. 마지막 후 좋아요. 그대로 다리 쭉 끼시고 누워서 한숨. 후, <laughs> 잘하셨어요.